구매점표를 불러와 판매점표를 입력하는데 시리얼 로트가 불러와진다면 맵핑 센터에서 시리얼 로트 항목의 설정을 맵핑 없음으로 변경합니다. 입력해둔 구매점표를 불러와서 판매점표를 입력해보려고 하는데요, 원하는 점표를 선택한 뒤 적용해 보면 이렇게 시리얼 로트 항목이 함께 불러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시리얼 로트 항목을 불러오지 않고자 한다면 우측 상단의 옵션 맵핑 센터에서 하단의 신규 버튼을 클릭하고 불러올 메뉴의 구매, 생성할 메뉴에 판매를 넣고 저장합니다. 그리고 나면 이렇게 설정 창이 뜨는데요, 시리얼 로트 항목을 클릭하여 맵핑 없음으로 변경하고 저장합니다. 그 다음 다시 한번 판매 입력에서 구매 전표를 불러와 보면, 시리얼 노트 항목의 데이터는 불러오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